지금은 진짜 이번 유월 삼일에 다른 세상으로 가는 길을 여러분이 열어주시겠습니까?
김문수! 김문수!
국민을 더 행복하게 모시겠다는 다짐을 담아서 저희들이 큰절 올리겠습니다.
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더 열심히 하겠다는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선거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정말 사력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
원래 우리가 한 뿌리였기 때문에 같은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.
핸드폰에 제 다 차단해놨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의원 한 네 분 정도가 연락을 해오셨던데 어, 전혀 콜백이나 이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.